3시의 핫케이크. 얘들아, 미미가 핫케이크를 만들어준대. 간식 시간은 3시야. 그때까지 밖에서 놀다 와. 3시까지 숨바꼭질하고 놀자. 가위바위보! 다 숨었어? 술래는 키키야. 모두 모두 숨어라. 빨리 3시가 되게 해야지. 빨리 3시가 되게 해야지. 빨리 3시가 되게 해야지. 빨리 3시가 되게 해야지. 어머나! 벌써 3시가 다 됐잖아. 미미야, 3시야. 핫케이크를 다 만들었니? 미안해. 시간이 모자라서 이것밖에 못 만들었어. 모두 여기 있었네. 어? 핫케이크를 벌써 다 먹어버렸어? 키키야, 이건 진짜 3시의 핫케이크야. 다 같이 먹자. 그래야 맛있잖아. 후후, 키키는 역시 친절해. 그런데 우리가 시계바늘을 움직인 걸 미미는 어떻게 알았을까? 어떻게 알았을까? 어떻게 알지? 얘들아, 몰랐지? 내가 이렇게 시계를 차고 있다는 걸 말이야.